네, 준비되셨어요? 처음에는 변형된 플랭크라고 해서 우리가 좀 더 쉽게 만들었어요. 총 10개씩 3세트 할 거고, 처음에 동작 보여드릴 테니까 보고 천천히 따라하세요. 자, 처음에 팔굽혀펴기 하는 것처럼 땅 짚으시고, 그 다음에는 팔꿈치를 댈 거예요. 팔꿈치 하나, 둘. 그 다음에 다시 일어나기 셋, 넷. 이게 한 동작이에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둘, 하나, 둘, 셋, 넷, 셋, 하나, 둘, 셋, 넷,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일곱, 하나, 둘, 셋, 넷, 여덟, 하나, 둘, 셋, 넷, 아홉, 하나, 둘, 셋, 넷, 열. 자, 두 번째로 할 거는 여기 어깨 터치하는 거예요. 숄더탭. 이렇게 똑같이 엎드린 자세에서 한쪽 손으로 한쪽 어깨를 쳐주는 거예요. 자, 이것도 똑같이 10개씩 3세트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넷, 하나, 둘, 다섯, 하나, 둘, 여섯, 하나, 둘, 일곱, 하나, 둘, 여덟, 하나, 둘, 아홉, 하나, 둘, 열.
자, 우리가 세 번째로 할 동작 슈퍼맨 동작이에요. 슈퍼맨 동작. 처음에 만세, 앞으로 엎드리고 슈퍼맨, 다시 일어나서 이게 하나. 자, 준비, 만세, 준비, 시작. 하나, 다시 일어나서 하나, 슈퍼맨, 둘, 그 다음 셋, 슈퍼맨, 그 다음 넷, 만세, 다시 슈퍼맨, 다섯, 다시 내려가서 슈퍼맨, 여섯, 다시 내려가면서 슈퍼맨, 일곱, 만세, 슈퍼맨, 여덟, 슈퍼맨, 아홉, 마지막 슈퍼맨, 열. 오케이.
네, 다음 동작은 저희 하체 운동할 거예요. 하체 운동. 네, 와이드 스쿼트라고 해서 먼저 다리를 어깨 넓이보다 넓게 넓혀주세요. 네, 그리고 양팔은 팔짱을 끼고 앞으로 들어주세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저희가 앉았다가 일어날 거예요. 이렇게 10개씩 3세트 할 거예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자, 다음 동작은 똑같이 아까보다 조금 좁게 한 어깨 넓이 정도 넓혀주시고 양팔은 팔짱 껴주시면 돼요. 그러고 앉았다가 자, 여기서 점프 뛰었다가 다시 앉을 거예요.
그쵸? 이렇게 한 개예요. 자, 이것도 10개 3세트 진행할 거예요. 자, 준비가 안 된 상태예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좋습니다. 네, 다음 동작은 다리를 모아주세요. 이렇게. 다 이렇게 모은 상태에서 양팔은 팔짱 끼고 앉은 상태에서 자, 점프 뛴 다음 다리 넓히고 다시 앉을 거예요. 그리고 다시 점프 뛰면서 다리 모으고 앉을 거예요. 이렇게 한 세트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10개 3세트 진행해 볼게요. 자, 다리 모아주시고 팔짱 껴주시고 앉아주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다음 동작은 런지예요. 런지. 런지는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 양팔은 골반에, 그리고 오른쪽 다리 뒤로 빼주세요. 그 상태에서 제자리에서 앉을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일어났다가 이게 한 동작이에요. 이것도 똑같이 3세트 진행해 볼게요. 10개씩 3세트. 오른쪽 왼쪽 진행할 거예요. 자, 준비! 다리 모으고 허리 손. 그리고 다리 오른쪽 뒤로 뺄게요. 자, 진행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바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좀 호흡하시고 다리 좀 풀어주세요. 자, 다리 모은 상태에서 양 다리 모으고 양팔은 아까처럼 팔짱 껴주신 상태에서 앉을 거예요. 이 상태에서 런지처럼 다리를 뒤로 빼서 땅에 무릎 대고 댔다가 다시 떼서 다시 원상태. 그리고 반대다리 뒤로 빼서 무릎 땅 찍고 원래 일어났다가 다시 원상태. 1세트 이것도 똑같이 10개 3세트 진행할게요. 자, 준비. 다리 모으고 팔짱 끼고 앉아주시고. 오케이, 준비. 시작. 뒤로 뺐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자, 마무리 운동까지 다 끝났고요. 오늘 운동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